자, 오늘 부활주일입니다. 오늘 제목은 부활은 승리의 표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의 삶은 불확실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불확실한 가운데서 확실한 것들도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죽음입니다. 자, 죽음은 확실합니다. 죽음이 확실하다는 것은 모두가 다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에게도 언젠가는 죽음이 온다라고 우리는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죽음에 관해서는 다들 확신하고 동의를 하는데 죽음 이후에 대해서는 둘로 갈라집니다. 한쪽은 죽음이라는 것이 모든 것을 끝내는 것이다. 즉 죽음 이후에는 아무것도 없다라고 생각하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한편의 사람들은 죽음 이후에 새로운 나라가 있다, 새로운 세상이 있다라고 말하고 생각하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죽음 이후에 관해서 이렇게 둘로 갈라집니다. 자, 그러면 죽음 이후에 새로운 나라가 있다, 새로운 세상이 있다라는 것을 말하는 사람들은 전부 똑같은 이야기를 할까요? 그렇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종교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종교는 공통적으로 죽음 이후에 새로운 세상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종교가 없는 사람들 중에서도 죽음 이후에 뭔가가 있다, 죽음 이후에 새로운 세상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등장했습니다. 누구냐 하면 임사체험을 한 사람들. 임사체험이 무엇입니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체험, 이게 임사체험입니다. 임사체험을 한 사람들 중에 종교가 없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죽고 나니까 끝나는 것이 아니더라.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들의 말을 받아들이는 사람들, 그들 중에 종교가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도 이야기합니다. 죽고 나면 뭔가가 있다. 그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에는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결국은 두 종류 나뉩니다. 죽으면 다 끝난다. 죽으면 새로운 세상이 있다. 둘로 나뉩니다. 이 둘은 다 과학으로 증명이 불가능합니다. 증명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늘 주님 오실 때까지 나누어져 있을 것입니다. 근데 두 가지 다가 과학으로 증명이 안 되니까 그러면 둘 다 믿음의 문제입니다. 죽으면 다 끝난다. 이것도 믿음의 결론입니다. 그렇게 믿는 것입니다. 죽으면 새로운 세상이 있다. 이것도 그렇게 믿는 것입니다. 결국은 믿음으로 둘 다가 그렇게 생각되고 주장이 되는 것입니다.
자, 결국은 우리가 이 믿음이라는 것으로 살아가는데, 여러분 인생의 승패, 인생의 승리 패자를 가르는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하나는 승자고 하나는 패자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승리는 뭘까요? 자, 성경에서 인생의 승리는 죽음을 이기는 것이 인생의 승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성경부터 보시면 고린도전서 15장 54절 말씀. 자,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 이긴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자, 어떤 상태가 이기는 것입니까? 사망을 극복하는 것. 사망을 삼키는 상태가 이기는 것입니다. 자, 그 상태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긴다, 승리한다 이야기합니다. 그 상태가 어떤 상태입니까? 부활입니다. 부활. 그래서 부활은 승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부활은 승리의 표시입니다. 부활을 했다, 죽음을 이겼다는 이야기입니다. 인생에 승리했다는 이야기죠. 자, 그런데 이 부활은, 성경에서 말하는 이 부활, 생명의 부활은 모든 사람에게 일어나는 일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구에게 일어나느냐? 믿음의 사람들에게. 믿음의 사람들에게 일어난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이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된 것은 믿음으로만 받는다. 성경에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된 것이 많은데 그걸 어떻게 받느냐? 전부 믿음으로 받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마르다라는 여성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자, 본문의 말씀의 상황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베다니에 나사로라는 사람이 살고 있는데 나사로라는 사람이 중병에 걸렸습니다. 아주 큰 질병에 걸렸습니다. 그때 그의 누이 마르다와 마리아는 이 소식을 예수님께 알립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나사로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 소식을 듣고 곧바로 가지 않았습니다. 있던 곳에서 이틀을 더 머무셨습니다. 그러면서 나사로가 곧 세상을 떠났습니다. 나사로가 죽은 이후에 예수님은 그제서야 나사로가 있는 이 무덤, 나사로가 묻힌 무덤으로 예수님이 가셨습니다. 그때는 나흘이 지난 후였습니다. 예수님을 보자 마르다가 원망 섞인 말을 합니다. 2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오라고 할 때 빨리 오셨으면 예수님이 오라비를 고치셨을 텐데 예수님이 늦게 오는 바람에 오라비가 죽은 것입니다. 약간의 원망 섞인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말에 어떻게 대응하셨습니까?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하고 하셨습니다. 이 말을 들은 마르다는 맞습니다. 이제 마지막 날에 오빠가 살아날 것입니다 라고 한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종말에 부활한다는 사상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오빠 나사로가 무덤을 열고 나온다는 것은 생각을 못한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는 것은 마르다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니고 이 성경을 읽는 모든 사람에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성도님들께 예수님이 이 질문을 하십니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것을 네가 믿느냐? 라고 지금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고 합니다. 죽어도 산다. 죽는데 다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지금 살아서 믿는 자, 지금 살아서 믿는 자는 육체적으로 죽음을 당하지만 영원히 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근거는 뭐냐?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니까 나를 믿는 자는 다시 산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약속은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믿는 자에게만, 믿는 자에게만 해당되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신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약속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 약속들은 어떤 사람에게 해당되느냐? 믿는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에게만 해당됩니다. 자, 우리 로마서 4장 20절 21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기 보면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다라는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은 미래적인 것입니다. 장래적인 것입니다. 지금 당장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믿음이 필요합니다. 지금 당장은 내 것이 아니지만 믿음으로 장차 내 것이 될 줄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못 믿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내 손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은 둘로 갈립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이 있고 이것을 못 믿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눈에 보이지 않을지 모르지만 결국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믿습니다. 이 믿음이 약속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의 제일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풀타임 크리스찬이라는 책에 보면 어떤 청년이 목사님께 이런 질문합니다. 저는 참된 크리스찬으로 살고 있습니다. 살고 싶습니다. 그런데 자꾸 죄를 짓고 넘어집니다. 이렇게 살 바에야 차라리 세상으로 가는 것이 낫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이 청년은 예수님을 잘 믿고 싶은데 날마다 죄를 짓는 자신으로 인해서 상당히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 말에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형제님, 많이 힘들겠습니다. 자, 그런데 형제님께 묻고 싶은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형제님은 정말로 예수님이 형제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습니까? 정말로 믿습니까? 형제님이 믿는다면 넘어져도 형제님은 참 크리스찬이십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넘어집니다. 예수를 믿어도 죄를 짓습니다. 어제도 짓고 오늘도 짓고 내일도 짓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있으면 죄를 짓긴 짓는데 다릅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이 종교 생활도 할 수 있습니다. 종교인으로 얼마든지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있는 삶하고 그냥 종교인으로 사는 삶은 다릅니다. 죄는 똑같이 짓습니다. 뭐가 다르냐면, 여러분, 믿음 있는 사람은 죄를 짓고 나면 일단 하나님께 죄송합니다.
하나님 앞에 이게 너무 죄송합니다. 주님, 오늘 또 죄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결심합니다. 주님, 내일은 내가 새롭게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근데 또 죄 짓습니다. 어떻습니까? 주님, 오늘도 넘어졌습니다. 그렇지만 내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님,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이게 믿음입니다. 근데 그냥 믿음이 없이 종교인으로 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생각합니다. 회개하면 용서받으니까 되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그냥 죄를 계속 짓는 것입니다. 그러다 나중에는 쭉 미끄러집니다. 우리의 삶에는요, 믿음이 먼저고 그 다음에 삶은 그 다음입니다. 이것 앞뒤 바꾸면 안 됩니다. 믿음이 먼저고 삶은 그 뒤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이 육신의 몸을 입고 살 동안에는 넘어지는 것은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넘어집니다. 계속 넘어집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으면 그 넘어짐에 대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주님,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새롭게 살고 싶습니다. 라는 이런 결심과 결단이 계속됩니다. 마치 오뚜기처럼 벌떡벌떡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믿음이 있어야 참 크리스찬입니다. 안 넘어져야 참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믿음이 있어야 참 크리스찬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핵심은 뭐냐? 부활입니다. 부활. 우리의 믿음의 핵심은 부활, 그리고 십자가가 있습니다. 이 부활을 믿는다는 것이 이게 간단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부활을 믿기 위해서는 죽음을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오늘날 우리 문화권에서 죽음을 이야기하는 것은 금기시됩니다. 왜 그럴까요? 두렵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죽음을 두려워할 때 죽음에 뭘 두려워할까요? 죽음 자체를 두려워할까요? 아닙니다. 죽음 자체가 두려운 게 아니고 죽음 이후가 두렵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 엘리엇이라는 사람이 그 말했습니다. 죽음 자체가 두려운 것이 아니라 죽음이 끝이 아닐까 봐 두려운 것이다. 죽음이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끝이 아니면 어떡하나, 이게 두렵다는 것입니다. 이게 두려움의 실체라는 거죠. 제가 어떤 정신과 의사가 쓴 책을 봤으면 그분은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그분의 책에 이런 표시가 있었어요. 기독교에서는 죽고 나면 심판이 있다고 하는데 혹 그 심판이 있으면 어쩌나라는 두려움이 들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런 일은 없을 거야 하고 묻어놓고 산다고 했습니다. 제가 그 표현을 보면서 아, 이분 참 정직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혹 심판이 있으면 어떡하나, 그럴 때 두려움이 온다는 거죠. 그때에 그 생각을 막는 것이 뭡니까? 그런 일은 없을 거야 하고 그냥 묻고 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낯선 곳을 여행을 하게 되면 그 낯선 곳에 대한 정보가 없으면 두려움을 가집니다. 왜 두려울까요? 무슨 일을 만날지 모르기 때문에 두려운 것입니다. 요즘은 뭐 인터넷으로 어떤 나라에 가든 간에 이미 정보가 다 있어서 그런 두려움이 많지 않지만, 만약 여러분이 어떤 나라에 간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근데 그 나라에 대한 정보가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하여튼 그 나라에 가야 됩니다. 일단은 두려울 것입니다. 왜냐? 무슨 일을 만날지 모르니까 두려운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 이후라는 것은 아무도 안 가봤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없어, 별것 아니야, 없어 단정 짓는 것이, 여러분, 그것이 합리적일까요? 아니면 와, 혹시 거기 무슨 일이 있으면 어떡하나 하고 생각하는 것이 합리적일까요? 어떤 것이 여러분은 합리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양쪽에 강도가 있었습니다. 근데 두 강도가 완전히 달랐습니다. 죄를 짓고 십자가형을 받는 것은 똑같았는데 생각이 달랐습니다. 한쪽 강도는 예수님을 비방했습니다. 욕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쪽 강도는 예수님께 자신을 의탁했습니다. 한쪽 강도는 죽으면 다 끝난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른 쪽 강도는 죽으면 다 끝나는 것이 아니다. 죽으면 새로운 세상이 있다. 그 나라의 주인은 예수님이다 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한쪽 강도는 죽으면 다 끝나, 아무것도 없어 하고 주님을 욕하고 비난하고 해버렸습니다. 그러나 다른 쪽 강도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예수님이 뭐라고 응답하셨습니까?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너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님께서 한쪽 백 강도, 자신을 의탁하는 강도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기독교는 죽음이 끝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새로운 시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기독교가 이 죽음과 구원을 이야기할 때에 다른 종교하고 독특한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죽고 좋은 데 간다. 보통 종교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기독교는 그 사이에 하나가 끼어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보통 죽고 어디 간다, 좋은 데 간다 하는데 기독교는 죽고 천국 간다, 중간에 뭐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 부활입니다. 부활. 이게 부활입니다. 여러분, 부활은요, 기독교만 주장하는 것입니다. 신화 같은 데는 부활이라는 표현이지만 그 신화는 그냥 신화고 종교 가운데서는 부활을 이야기하는 데는 기독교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부활에 대해 사람들은 굉장히 이 가설이다, 허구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 이 부활이 허구라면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은 박살납니다. 아무 가치가 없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15장 14절 말씀, 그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말씀이 정말 중요합니다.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즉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았다면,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데, 근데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는데 만약 예수님이 진짜 부활하지 않았다면 우리의 믿음은 가짜요, 헛것이요, 아무 소용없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 기독교에서 부활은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을 드러내게 되면, 그냥 덜어내게 되면 기독교는 쭉정이밖에 안 남습니다. 뭐 천국 이야기하고 뭐 이야기하자면 다 쭉정이일 뿐이라는 거죠. 부활이 믿음의 핵심이라는 거죠. 십자가와 부활, 이것이 우리 믿음의 중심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부활은 실제라고 이야기합니다. 역사라고 이야기합니다. 신화가 아닙니다. 제자들이 꾸며낸 이야기 아닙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부활을 이야기하고 직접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 예수님 부활을 아무도 안 믿었습니다. 예수님 부활을 목격하고 다 예수님 위해서 목을 내놓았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500여 형제에게 부활하신 모습을 드러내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의 몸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입을 통해서 부활이 선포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내가 봤습니다. 한두 사람 같으면 정신 나간 사람 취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수가 많으면 이건 사실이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이 미국의 앤 라이스라는 유명한 그 여성 소설가 이야기 나옵니다. 이 여성은 뱀파이어와의 인터뷰, 뭐 악마 엠노크라는 이런 악마에 관련된 소설을 많이 쓴 분입니다.
여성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자, 이분은 예수님은 진보주의자요, 예수님은 결혼을 했고 자식도 두었고 동성애자고 이런 사람들의 말을 듣고서 그럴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살았답니다. 근데 나이 70대가 이르러서 이 여성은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인류 최대의 미스터리가 부활인데, 근데 그 부활이 진짜인지 아닌지 한번 알아나 보자 하고 스스로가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부활은 가짜요, 거짓말이요, 허구라는 말을 듣고 그냥 그렇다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나이 70에 이르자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직접 책을 읽고 성경을 읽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허구라는 그런 주장의 책도 읽고 예수님은 부활했다는 그런 책도 읽고 다양한 책을 골고루 읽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이 여성이 나중에 결론을 내렸습니다. 뭐라고 결론을 내렸을까요? 부활은 진짜다. 부활은 사실이다. 라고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여성이 이런 이야기했습니다. 기독교가 이렇게까지 계속해서 퍼져나가는 것은 부활 때문이다. 부활이 없었으면 기독교는 이렇게까지 퍼져나갈 수가 없다. 그래서 부활은 사실이었다. 부활은 역사적인 현실이다. 실제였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여성처럼 여러분 세상에서 부활은 허구다, 가짜다라고 말 듣고 그런 줄 알았는데 진짜 그럴까라고 조사해보고 나중에 부활이 진짜였네 라고 말하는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한두 사람 같으면 그냥 그 사람은 조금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으니까 그냥 무시해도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은 부활은 가짜요, 허구요, 거짓말이요 그렇게 소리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부활은 진짜입니다. 내가 알아보니, 내가 조사해보니 부활은 진짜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부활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엄청난 의미가 있는 줄 아십니까? 부활을 믿게 되면 예수님의 말씀을 다 믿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설교 정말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부활을 믿는다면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 다 믿을 수 있습니다. 부활을 못 믿으면 예수님 말씀 아무도 못 믿습니다. 예수님은 지옥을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노아 홍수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천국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있다면 이 모든 것을 다 믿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뒤집으면 왜 사람들이 부활을 그렇게 거부하느냐? 이거 믿으면 저거 다 믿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자기 삶 전체가 부정을 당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부활을 덮어놓고라도 부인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부활이 없으면 여러분 세상의 최강자는 뭘까요? 최강자. 발음이 안 됩니다. 최강자. 죽음입니다. 죽음. 왜냐? 죽음은 모든 것을 삼키기 때문입니다. 돈 있는 자, 돈 없는 자, 모든 것을 삼키는 것이 죽음입니다. 그래서 죽음이 최강자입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아니요, 그렇지 않아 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은 죽음을 최강자라고 인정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보다 더 강한 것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15장 5절 말씀, 자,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승리하셨고 예수 믿는 자가 승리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뭐 때문에요? 부활이기에. 부활은 죽음을 이기고 승리한 것입니다. 부활은 승리의 표시입니다. 부활을 부정해버리면 여러분 세상의 최악의 재앙은 죽음입니다. 최강자는 죽음입니다. 모든 것을 다 삼키기 때문에. 그러나 부활을 믿으면 부활이 최고의 강자가 됩니다. 죽음을 눌렀기 때문에. 그래서 부활은요, 우리에게 엄청난 희망을 줍니다. 왜냐하면 죽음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기독교에서 죽음은 문입니다. 문. 문 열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건 죽음이라, 죽음이 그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 죽음 넘어서서 부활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희망을 이야기합니다. 희망이 있습니다. 기독교는 절망이 아니고 희망을 이야기합니다. 왜냐? 예수님이 승리하셨고 예수 믿는 자는 승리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희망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희망이 있습니다. 희망이 있어요? 어디요? 내가 가진 돈에, 내 가진 미모에, 내 가진 학벌에, 내 가진 건강에 아닙니다. 그것은 조금 있으면 스르르 사라집니다. 우리의 희망은 부활입니다. 부활입니다. 그래서 자, 오늘 예배드릴 우리 모든 성도, 우리 학생들까지도 예수님이 부활하셨으므로 예수님이 승리하셨다라는 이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셔서 늘 희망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